오늘의 대결은 애니 원피스에 등장하는 전 칠무해이자 해적인 크로커다일과 동일 애니에 등장하는 악당이자 스카이피아 편에 등장하는 에넬과의 승부가 되겠습니다. 크로커다일은 전 칠무해 출신이자 현재는 임펠다운에서 나와 은밀하게 활동하는 인물로 모래모래 열매의 능력자인 자연계의 힘을 가지고 있어서 약점 또는 패기 없이는 공격을 할 수 없고 모래답게 대상의 수분을 순식간에 흡수해버리거나 모래를 이용한 검기를 날릴 수 있으며 미호크나 도플라밍고에게도 기세에 밀리지 않고 모래 폭풍을 만들어내 대상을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. 에넬은 스카이피아에서 최종 보스이자 자칭 신으로 불러 일명 갓에넬로 부르는데 번개번개 열매의 능력자로 크로커다일과 마찬가지인 자연계라 물리공격이 안 통하며 번개답게 신체에서 번개를 발산해 공격하거나 순간이동급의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견문색 패기를 지녔으나 상성상 모래도 전기가 통하지 않아 이성을 잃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둘 다 루피에게 패한 적이 있는데 크로커다일과 에넬 중 누가 이길까요?